아, 요즘에 보면요. 그리고 또 아, 아파트 재개발 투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서면서 굉장히 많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요즘은 아파트 재개발 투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사실은 이제 뭐 정권이 바뀌었다기보다도 그 전에 이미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이 되면서 어, 그 완성되었던 도시, 이미 완성되었던 도시들이 노후화가 되면서 그 노후화된 도시를 다시 또 그 개보수를 해줘야 되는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예를 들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미 인구가 포화 상태가 되면서 도시가 거의 완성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뭐 천구백구십오 년도, 뭐 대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천 년도 중반쯤에 도시가 완성이 되면서 예, 그렇게 이제 도시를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 사진에 보시면은 오, 여기 보시면 이제 자, 그림과 같은 주택들에 대해서 어, 지금의 뭐 육십 대 분들, 칠십 대 어르신들, 팔십 대 어르신들은 그래도 거주를 할 수 있지만 엠지 세대 보고 해당 주택에 들어가서 살라고 하면은 거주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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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안 그렇죠, 그렇죠.
예, 결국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더 나은 환경을 이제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네.
그래서 여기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엔-, 오래된 주택들은 저 위에 보이는 아파트와 같은 신축 아파트와 같은 형태로 바꿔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어떤 무조건 불가능한 상황이 생겨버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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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 배경 속에서 이번에 정권이 바뀌었죠.
네. 네.
자, 그 보수와 진보가 있다면은 보수는 재개, 재개발 재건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정권이고 진보 같은 경우에는 이를 억제하는 정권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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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아예 제대로 걸린 거죠.
네.
이번에 정권도 바뀌었고, 그러니까 대장이 바뀌니까 이제 지자체 단체도 대부분 이제 또 보수로 바뀌어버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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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삼 년간은 이제 죄다 재건축 재개발 말만 말밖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많이 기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제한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파트밖에 없죠.
네. 네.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을 소비자들이 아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좀 접근을 하지 않을까.
음.
그랬을 때 어, 뭐 어디에 하면 좋냐라고 봤을 때 뭐 서울에 하시는 서울에 하시면 가장 좋고요.
네. 네. 네.
서울은 이미 너무 뜨거워졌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너무 비싸죠. 그렇죠.
돈이 있으면 서울에 하시는 게 맞고 또 돈이 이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순서대로 하는 도시가 개발된 순서대로 하는 거죠.
네. 네. 네.
부산, 뭐 대구, 뭐 인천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그런 데에 이런 빌라,
그렇죠. 이런 노후된 어떤 노후주택이라든지 또는 빌라를 사서 이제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개발될 수밖에 없죠.
노후주택을 사가지고. 네.
이거는 뭐
그럼 이런 걸 사서 그냥 한 몇 년 정도 걸려요, 이런 거.
어, 한 십 년 생각하시면 돼요. 십 년, 십 년 이상.
그러면 이런 걸 그냥 계속 전세만 주고 있어요?
네, 전세 그냥 사실 전세 값도 높지는 않은데 이제 매매를 해서 일정 부분 전세 주고 나중에는 전세 세입자 나갈 겁니다.
네. 네.
너무 노후화, 노후화가 심해서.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그래도 그래도 나중에 네, 그냥 묶어두는 거죠.
그냥 묶고, 그냥, 그냥 묶어두는 거네요. 아, 네.
그냥 묶어두면 중간에 내가 아파트가 된 상태에서 이제 아파트를 받을 수도 있지만 십 년 이상 묶여둔다면 그러나 이제 그 사이에 그 프리미엄이 붙어서 내가 뭐 한 오억 원을 받고 나 팔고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네. 아, 예. 네. 네. 아, 프리미엄 붙는구나. 아, 중간에 바꾸고, 이제 프리미엄 바꿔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네. 또 사실 이 프리미엄 시장이 좀 재밌는데 프리미엄 시장은 좀 어, 세금으로부터 그, 어, 합법적으로 자유롭진 않지만 <laughs> 약간 좀 편법적으로 이제 뭐 약간 좀 좀 이게 느슨한 느슨 느슨한 면이 있기 때문에 네네 느슨한 면이 있기 때문에 뭐 물론 하라는 말씀 아니고 사실 좀 그렇다는 부분입니다.
네. 네네. 네. 네. 좀 자유롭다. 아, 네네. 편법적으로는 <laughs> 자유롭다. 네. 네. 합의만, 합의, 합의만, 합의만 잘 한다면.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도록 하니까 다음에 이렇게 저희가 또 어, 밑에 이렇게 링크도 달아드리고 할 테니까요. 그런 강의도 한번 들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아파트 갭투자도 하고 하니까요.
네,
예, 그런 것도 한번 재밌게 보시면 아파트 갭투자로 재건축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이런 노후된 주택으로 이렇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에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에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한 핵심인 거죠. 예, 잘 선택하고, 예, 좀 장기적인 관점의 투자냐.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런 증권사 bridge equity 이런 거는 좀 짧은 순간에 이렇게 돈을 버는 거고, 이런 거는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예, 부동산 투자도 시세 차익형 투자가 있고 또 이제 월세 수익형이라든지 어떤 좀 짧은, 짧은 투자가 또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기간에, 기간에 따른 투자가 다 있기 때문에, 어, 그, 그거에 따라서 또 수익률이 다 틀리더라고요, 사실.
네,
예, 수익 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관심 가지면서 꾸준히 공부도 하시고 하면서 이제 그런 걸 좀 찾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강의 많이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